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정말 나와 내 가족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오늘부터 시작하여 이처럼 아버지 거룩하신 진리의 말씀 곧 생명의 말씀을 아버지 녹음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자자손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잘 모시는 가정으로 역사하시고 주관해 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하오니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을 통해서 말씀을 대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오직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요한복음 1장 14절로 18절 말씀까지 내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거하여 외쳐 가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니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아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요한복음 1장 14절로 18절 말씀을 상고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주제라면 태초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는 이 주제로서 약 30분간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태초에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성경의 창세기 1장에도 있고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있는데 창세기 1장 1절에 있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신 말씀은 이 우주 만물을 지은 내용을 말씀하시는 그 시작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요한복음에 있는 1장 1절에 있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주제와 같이 스스로 계셨을 때에 시작하는 그 시작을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영원 전부터 계시다고 하는 말인데 우리 의미로 우리 생각으로는 그 영원이 언제인가 뭐 숫자적인 개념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매우 궁금할 수 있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성령 시대이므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도저히 이 영적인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훌륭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영적인 말씀을 정말 자기 생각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할지라도 내 자신을 내가 비춰봐도 몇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어도 하나님이 정말 계실까 하고 하는 의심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계셨을까, 또는 이 우주는 어떻게 지었을까 하는 것이 매우 궁금했어요. 근데 오늘 이처럼 태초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 태초는 영원전에 요한복음 1장 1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주 창조가 있기 이전에 저 우주 밖에 신들의 하늘, 영적인 이 하늘이 있기 이전에 그 모든 것이 있기 이전에 하나님이 스스로 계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요한복음 1장 14절로 18절까지 보면 14절에도 이 아버지란 말씀이 나오고 아버지의 독생자라고 하는 이 아버지란 말이 나오고 18절에도 아버지란 말이 나와서 그 본문 말씀 중에서 아버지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지금 이 태초라고 하는 그때는 아버지란 말이 의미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말은 지금 성경에 있는 기록된 말씀은 예수가 이 땅에 와서 아버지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지, 예수가 오기 전에는 아버지라고 부르는 의미도 없었고, 만일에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안다 할지도 그가 언제부터 있었던 그 시작을 구약시대는 몰랐다 얘기예요. 그러나 지금 내가 말하는 이 요한복음 1장 내용을 우리가 전체를 잘 안다면 이 태초 개념이 성령의 역사로서 이해가 될 터인데, 이 태초의 개념을 많은 교회에서 생각조차도 안 해요. 솔직히 그래. 내가 많은 교회를 다녀봤는데 성락교회에 와서 정말 이 시몬을 만나서 이런 말씀을 배우고 이런 내용들을 기록한 책들을 많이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정말 그때부터 영원전 태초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계셨고 그분의 속성이 무엇이고 이것을 이제 꿰뚫다 보니까 정말 감동이 된다고 말하기 전에요, 펑펑 울기까지 했다니까. 그분의 서적을 보고도. 왜 이게 성령의 역사요. 성령도 안 보이는 시대고 성령도 만질 수도 없고 냄새 나는 것도 아니고 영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으로 역사하지 아니하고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스스로 계시다고 하는 말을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모든 깊은 것을 통달하신다고 기록해 놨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통달한다고 하는 의미는 막힘이 없이 훤히 아신다는 거예요. 누가? 성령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 태초에 스스로 계시다는 말을 그 의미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대언한다고 주제를 삼았으니까 모세 시대의 구약 시대를 말하자면 출애굽기 3장 13절에 보면 모세에게 알려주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계신 것을 알게 된 건데 그때도 그 말을 전해준 자가 여호와의 사자인 천사라 얘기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좀 말라기까지 39권이 있지만 거기 기록된 말씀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고 하나님이라고 스스로 계신 그분을 알 수도 없는 거예요. 볼 수도 없지만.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18절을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 없으되 이렇게 기록이 된 겁니다. 그 하나님은 볼 수도 없어요. 근데 그 아버지 품속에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하나님이 곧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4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곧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왔었을 때를 육체를 오셨다고 이렇게 우리가 성경에서 알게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을 좀 깊이 얘기를 하자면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신이라고도 하고 영이라고도 하는데 그 신이라고 할 때 그 의미는 인격이 있으시다고 하는 의미고, 하나님을 영이라고 했을 때는 그 영이 항구적인 영원까지 계시다는 의미로서 영이라 한다. 이렇게 시몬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보게 되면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요 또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거기서 영생이 뭐냐? 글자대로 보게 되면 영원히 산다고 하는 의미인데, 시몬 영감으로서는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고유하신 생명을 말씀하신다고요. 근데 성경을 잘 보면 그 말이 얼마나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곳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이 생명이요 영생이라는 말이. 근데 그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 쭉 한 몇 번 이렇게 녹음을 해야 될 텐데 주제로 이제 많이 삼아서 뭐 영광도 얘기되고 속성 얘기되고 이런 얘기를 내가 많이 해드리겠지만, 하나님은 홀로 계실 때, 스스로 홀로 계실 때 영광 중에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영광이라는 말을 세상에서 쓰는 글자로 보게 되면 좋은 일을 했다가 한다든가 칭찬했을 때인가 훌륭하게 됐을 때 영광 받았다, 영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 그런 의미가 아니고 빛이라고 하는 이 의미도 되지, 글자적으로 보는데, 근데 그런 빛도 되지만 하나님이 무궁무진한 그 영광 중에 계신 분이요. 근데 그 영광이 세상 말로 하는 이 시간 개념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이신데 무소부재하시단 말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그게 이해가 안 돼요. 나는 왜 그 성령 얘기를 자주 하면 이해가 안 된단 말을 하느냐. 많은 사람들을 말씀을 가리켜 있다 보니까 정신질환자도 몇 사람을 내가 고친, 애가 내가 고친 건지 아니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고치신 건데, 그런 사람들이 대학도 나오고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한 사람인데 이 모든 만물이 어떻게 지어졌느냐고 물어보니까 자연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말을 <clears throat> 아니라고 성경으로 가르쳐주면서 바꾸는데 몇 달이 간 거예요. 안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 머릿속에 꽉 지식적으로 차 있으니까. 그래서 얼마 후에 또 물어보면 자연이라고 그래 야단치기도 했지. 그런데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영적인 말씀으로 들어가게 하다 보니까 생각이 바뀌어집니까? 정신질환이니까 고쳐지더라고요. 나중에. 그 횟수가 2년을 걸은 거예요. 그 사람을 고치는데. 근데 성락교 수준이 아니면 안 되지. 성락교라니까 그게 뭐 이런, 아니야. 내가 장로교도 오래 있어봤고 천주교도 다 나가봤는데 그런 데서 이런 의미를 몰라요. 성경 의미를 모른다니까. 아니 정말 누가 뭐래도 몰라요. 그래서 사도행전 17장에 보게 되게 되면 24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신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지으셨는데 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예배당이라고 하는 걸 글자 그대로 예배를 드리는 집이야. 집당이라고 해서 구약시대고 신약시대고 그런 얘기인데, 예수가 와서 구약 성경에도 뭐 40년이고 몇 년이고 지었다 할지라도 이거 흘러 하니까 그런 의미를 듣고 하나님께 모독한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그게 제 몫으로 죽임을 당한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게 하나님 뜻이야 일단은. 그러니까 그런 성전에 손으로 지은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고 아까 얘기한 대로 영광이 무궁무진하신 분이요.
그런 분이 이 세상을 짓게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의도를 우리가 시몬께 배웠지만은 아들을 저 영방 중에 그 영들이 있는 신들의 하늘 거기에 보좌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후사로 보내기란 뜻을 정하신 거예요. 아들을 그러니까 그 영계 하늘을 담당할 수 있도록. 근데 그거는 피조가 있었을 때 얘기고 지금 오늘 말씀드린 것은 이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왔을 때 단어인데 아들이란 말을 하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니까 무조건 태초 태초 하면서 이 얘기하다 보면 무슨 말 하는 거요 이렇게 생각할 사람들이 무궁무진해. 기독교인들 안에서도 이해가 안 되니까. 그래서 아까 서두에 얘기한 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못 깨달을 수가 없다고 하는 얘기요. 그러니까 예수 하신 모든 말씀이 아버지 말씀인데 아버지 말씀을 우리는 예수 입을 통해서 들은 거예요. 그 들은 말씀을 성령이 이 시대에 지금 역사하는 건데, 그러니까 진리란 말이 이 다음에도 진리란 주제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떻든 성부, 성자, 성령이 지금 예수가 오신 후에 쓰는 단어이고, 지금 성부, 성자 그 단어를 지금 태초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는 그 내용에서는 우주도 있기 전에 저 영들의 하늘도 있기 전에, 아니 성부, 성자 말은 그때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아예 내가 처음에 얘기 드린 거예요. 그래서 신이 스스로 계셨다. 근데 신의 스스로 계신 걸 어떻게 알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성경에 기록된 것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잘 보고 깨달아지면 그게 확실히 믿어지는 게 신앙이요. 그러니까 시몬 시몬 내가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분의 저서를 보게 되면 말씀의 권위라든가 그분의 이 권위를 인정하게 되면 능력이 드러난단 말이야. 나는 체험해봐서 그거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감히. 나는 그 양반이 부흥회 때고 어떤 때 설교 그 전에 보면 단위에서 내려오지도 않고 기도하고 다 일어나서 하고서 귀신아 나가라 하게 되면 저기 여기저기서 소리 지르고 아 하고 나간 사람 난 처음에 내 마음속에 쇼한다고 그랬어. 이해가 안 될 때는. 근데 하나님의 영광의 책을 보니까 그 양반 쓴 책을 보니까 무소부재하신 의미가 다 있는 거야. 시간 개념이 없다 이거예요. 지금 우주에서 이쪽 저쪽 벽이라면 몇백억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구 한 바퀴가 뭐 4만 킬로미터라나, 그러니까 일곱 바퀴 하면 30만 킬로미터라고 시몬도 가끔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이 이유가 안 되는 거예요. 번개 반짝반짝 할 때 그렇게 속도로 간다 할지라도 얼마나 우주벽이 큰지. 그런데 이런 우주 밖에 하늘에서도 하나님이 우리 기도 응답을 주시면 순간의 영광으로 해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소부재라는 게, 아니 미국도 있고 소련도 있고 한국도 있다면 어느 곳에든지 있다 하게 되면 그럼 그렇게 하나님이 크시냐고 인간적인 머릿수는 따지겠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고 순간에 왔대. 예를 들어서 성령이 120명의 초대교회에서 받았는데 그럼 120명이 다 성령 받았으니까 120명 성령이냐 이렇게 말할 거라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니까. 성령은 한 분이시요. 그래서 지금 그쯤 얘기해 놓고 우리가 지금 이 아들을 후사로 하나님이 보내시기 위해서 우주 하늘을 지었는데 그 아들을 히브리서 1장 2절로 3절에 보면 만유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만유, 이 모든 우주 안에 모든 만물, 보이지 않는 공기로부터 시작해서 태양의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다 후사로 관리하고 담당할 수 있도록 아들을 세웠다 이 얘기고, 네, 왜 그 아들이란 개념은 아까 얘기한 대로 형상으로 왔었을 때 이 얘기인데 그 하나님이 신이라고 한 그 분의 품속에 있었을 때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인격이 있었던 말씀이라고 로고스라고 한다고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로고스라는 말이 인격이 있는데 말을 좀 바꿔서 얘기하자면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인격이 있는 말씀이 하나님 품속에 계셨다 이렇게 말하면 더 쉽겠지. 그러니까 그 인격이 있는 말씀이 그 품 안에 있었을 때 인격이 있었으니까 아들을 그 후사로 그리 보내겠다 하는 뜻을 아버지 하나님이 생각하셨다 이요. 그때는 아버지가 아니고 신이지. 지금도 신이지만 아버지란 말 그때는 의미가 없으니까. 자, 그런 입장에서 그 일을 진행해 가시는 분이 성령이신데 성령은 영광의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가 이해가 안 돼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내가 봐도 그래, 대화를 해보면 성령의 영광의 신이라면 이해가 되겠어? 왜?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면 아버지께로서 나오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예수 말씀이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분은 지금 부활해 가셨는데 지금 이 시대에는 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시대를 결부해서 지금 태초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오기 전에 말씀을 거기 계실 때 성령도 계셨는데 구약 시대는 성령이 사람들 안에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역사는 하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이런 의미를 우리는 알 수가 없는데 어떻든 그 태초에 스스로 계실 때에 인격 있는 그 말씀이 예수로 마침내 오셨는데 그 인격이 있는 말씀이 있고 아버지 품속에서 나오신 성령이라 하면 그분도 역시 성령도 인격이 있다라는 얘기를 성경에 많이 기록돼 있어. 성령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로마서도 그렇게 기록돼 있고 성령이 다 아신다 이거. 아신다는 게 인격 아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쨌든 성령이 <clears throat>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알게 해주신 분은 지금 뭘 알려고 하느냐. 인격이신 그 말씀이 아버지 품에 계셨을 때 함께 하나님 아버지하고 계셨다 얘기요. 그때 아버지란 말이 필요하면 자꾸 아버지란 걸 그래야 이해가 될 것 같으니까 신 안에 계셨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신이 그러면 셋이요? 둘이요? 뭐 이렇게 나오겠냐. 신은 한 분이시고, 그러니까 우리 지금 신앙 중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는 삼위라고 하는 인격이 세 분이 각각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있고, 일체라고 하는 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신 그 예수를 가리켜 육체로 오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 그러면 신은 한 분이라는 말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이거. 성부 하나님이라 하게 되면 본질, 하나님의 본질을 말하는데 이 본질만 설명해도 심우원 세계보면 그 속성을 말하려면 몇 장을 써놓은 거예요. 그런 풀이를. 근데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말을 그냥 앞으로 좀 설명을 하겠지만 어쨌든 그 본질이 우리에게 사랑으로 베풀고 그 품 안에 있었던 인격으로 있었던 말씀이라는 그 성자 되신 그분은 본체로서 근본 본으로 해서 본체, 신의 본체다, 몸이다 이 얘기요. 그게 몸이 하나예요. 그 다음에 그 본령이라고 해서 성령을 가리켜 근본적으로 있었던 그 성신을 가리켜 영광의 신이라고 하지만 그분을 가리켜 본령이다. 그러니까 성령 창조주요. 인격으로 있었던 말씀도 창조주요. 그가 예수라는 그분이. 이게 이해가 되냐 이거예요. 마리아 저 뱃속에서 나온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서 온 예수나 하고 응애하고 태어난 아이 예수나 생각하지 신학자들이 그렇다니까. 아니 감독님 얘기 들어게 되면 뭐 어떤 뭐 신학 박사인지 이런 사람이 마리아 월경통에서 뭐 예수가 왔다고 이런 소리까지 한다잖아. 그게 인본이라 이거요. 그러니 무슨 성경을 알겠어. 태초고 말초고 무슨 의미를 알겠느냐고. 그래서 그런 영감으로서. 그래서 우리는 여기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본래 하나님 본 사람이 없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절만 보더라도 그 안에 아버지 품속에서 독생하신 하나님 나타냈다. 근데 그 본래 하나님 본 사람이 없다 했을 때 그 하나님이란 말에 다 말하자면 인격이 있었던 말씀이고 아버지 품속에서 나오신 성령이시고 다 함께 계셨을 때를 유일신이라고 한다 이거요. 성경의 유일신, 아까 내가 그랬죠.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유일신이라고 그러고 홀로 한 분이란 말도 있고 오직 하나란 말도 있고 여기저기 있는데 그 하나라고 말하는 의미나 유일신이라고 하는 말은 태초 이전에 하는 의미요. 그런데 예수가 이 땅에 왔었을 때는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알려주신 거예요.
아들로 자기는 왔다고 그랬고 나는 아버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죄로 죽은 거 아니에요, 결론은. 근데 그 의미를 아까도 얘기한 대로 성령이 아버지께서 나오신다고 요한복음 15장 26절에 그랬는데, 아버지께서 나오신다고 옛날에 신부님 토요일날 집회할 때에 새벽에 얼마나 강조해서 아버지께서 나오시나 하면서 힘써서 뭐 알아듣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인격이 있는 그 말씀이 육체로 오셨을 때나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성령이 각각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해가 어렵지 또. 왜? 우리 인간의 머리는 깨달을 수가 없어. 성령이 역사해서 초월해서 알게 되는 것이지. 영감으로. 나오셨으면 나온 것이 뭘 이렇게 연결돼 있어? 웃긴다고 그러지 않겠느냐 이거요. 그렇지 않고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 무소부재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유일하신 참 아버지라고 했었을 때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신 그 하나님을 다 함께 포함해서 유일하신 하나님, 이렇게 알라는 것이 오늘 이 주제의 핵심이요. 스스로 하나님이 스스로 대처 계셨다는 얘기가 신이신 그분만 있었는 게 아니라 인격이신 말씀이 그 안에 있고 인격으로 오신 성령도 그 안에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의미를 잘 깨달아서 그분을 영접한다면, 영접이라고 하는 말을 또 설명하려면 한이 없어. 정말로 얼마나 그 의미가 깊은지. 우리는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아버지 이름이요, 성령 이름이요, 성자 이름이요 다 잘 아는데, 성락교회 소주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게 되게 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로 오직 아버지께서 낳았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원죄가 있다고 해서 아담의 후손으로서 다 원죄가 있다고 알고 있는 이런 입장인데, 예수가 와서 그 죄를 대속하느냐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 흘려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구속받았다, 구원받았다 이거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나게 하는 것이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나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가 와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간다 그런 것처럼 요한복음 4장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다시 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말씀을 잘 가리키는 것이 침례받은 것은 예수와 함께 장사 지냈다고 로마서 6장 4절에 그러니까 물속에 들어간 걸 아예 장사 지냈다고 아예 다 그렇게 기록된 거예요. 그리고서 물속에 나옴으로 예수와 함께 연합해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한다고. 이런 사람을 성령이 와서 인쳐주시면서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야 침례가 무슨 맛인지 무슨 의미인지 깨달아지지, 물속에 들어갔다 뭐 목욕하고 나오는 식으로 간단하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 권세라고 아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드렸는데 그 권세가 아무나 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권세를 인정하는 것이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말할 때 귀신 먼저, 먼저 알아봐. 그냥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는다는 사람하고 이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한 사람하고 아주 오자마자 딱 치면 부들부들 떨어. 드러나서 귀신이. 난 그런 체험을 요새도 하고 있어. 주일날. 얼마나 감사하냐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애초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에 뭐 짧은 시간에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떻게 그 태초에 그 말을 아까 창세기 태초하고 비교했는데 그거는 천지창조하는 시작이고 예수가 여기 오셔서 하는 이 태초란 말씀은 영원전에 하나님 스스로 계셨을 때 그 인격이신 말씀이 그 안에 계셨다고. 거기 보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요즘에 지금 특강하시면서 심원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얼마나 강조해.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로 이렇게 와서 죽었다가 다시 또 살아나서 다시 또 뭐 성령 오시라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니까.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태초에 스스로 신으로 계셨을 때에 그 안에 인격의 세 분이 계신 인격인데 성부, 성자, 성령으로 이렇게 말하자면 그때 성부, 성자, 성령이 없지. 필요가 없지. 같이 있었을 때니까. 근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수가 이 땅에 와서 그렇게 아버지 있다 하고 가르쳐 주니까 이제 성부, 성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러기 전에는, 오시기 전에는 그런 의미가 없었다 해요. 그냥 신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인격으로 세 인격이 있었다라는 얘기요. 그 의미가 잘 성령의 역사에서 이해돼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도움을 많이 구해야 되고, 그리고 말할 때마다 성령의 얘기를, 그러니까 심원 지난번에도 그런 것처럼 나는 설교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누구시다, 하나님 누구시다, 하나님 속성을 말씀하신다는 그날 주제에 따라서. 그리고서 중간에 복음 전하고 말하는 마지막 가는 그 끝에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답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야 그 말씀이 어디서 왔는 걸 기초로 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의미가 없이 설교한다고 하면 어디서 와서 그 말씀이 무슨 얘기요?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 얘기지. 그 말이 맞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명이시다. 하나님은 진리시다. 하나님은 영생이다 하게 되면 그 출처가 어디라는 걸 근원이 나올 거 아니에요. 성경을 통해서. 얼마나 영감이 풍성해. 그래서 자랑이 아니고 교만이 아니라 난 시몬 쫓아가려고 아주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 양반 답습을 해 가려고, 스승을 답습을 해 가야 뭐가 좀 닮아갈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로 나는 신앙생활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9시가 지금 반 30분이 다 됐는데 하나님 태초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필히 알아야 된 오늘 말씀은 삼위일체로 태초에 한 분으로 계셨다. 신이. 그 의미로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신이 세 분이 아니라 누가 뭐래도 신은 인격이 있었다는 의미고 그 신을 영이라고 하게 되면 항구적인 존재인데 그거 하나님이요. 근데 그 안에 말씀으로 같이 계신데 그 말씀도 신이다 영이다 이거요. 그러니까 천사는 짧은 시간 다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천사들은 어떻게 했을까? 그 본체의 모양으로 지음받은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이고 사람은 같은 영적 존재인데 근데 인격은 있지 천사나 사람이나. 그러나 천사는 육이 없는 영적 존재고 사람은 육이 있는 영적 존재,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왜? 아들을 이 땅에 보내려고 하나님이. 그런 얘기. 그래서 오늘 그렇게 알고 잠깐 기도하고 마치 30분이 다 됐으니까 생명의 근원이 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뜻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태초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아버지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나마 아버지여 이 거룩하신 진리의 말씀을 받고 잘 깨달아서 생명의 양식이 되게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몰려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